플랭귀지를 통해 이렇게 체득해가요. 플랭귀지는 왜 꾸준히 해야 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 자연스럽게 의사소통하기까지 얼마나 걸렸는지는 부모님들이 정확히 기억하실 거예요.
듣기만 하다가 단어를 내뱉고 서서히 문장을 만들고 보통 5세쯤 되면 말하기와 듣기가 능숙해지고 읽기와 쓰기가 가능해지죠.
그런데 한국에서 영어를 체득하는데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말은 아이가 태어난 순간부터 완벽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부모님, 가족, 친구, 사회 전체가 같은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는 언제 어디서든 자연스럽게 언어를 접하고 사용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영어를 듣고 말할 기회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영어로 듣고 말하기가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이 모국어처럼 영어를 익히려면 충분한 노출과 반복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언어는 시험 점수가 아니라 의사소통의 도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놀이처럼 즐기며 꾸준한 경험과 노출이 뒷받침될 때 진짜 실력이 됩니다.
그래서 플랭귀지는 단기간에 결과를 가져오거나 끝내는 학습이 아니라 우리말처럼 즐겁게 그리고 꾸준히 이어가는 체득의 과정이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말처럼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 우리말처럼 영어를 배우면 우리말처럼 영어를 잘하게 됩니다.